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프로입니다. 금요일 분석해 드릴 종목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 가치 분석을 통해서 대응 전략 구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먼저 제 계좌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너에 보시면 플러스 백칠십 퍼센트 이 점 칠 배가 지금 올라와 있고요. 자, 평가 손익을 보시면 일억 천이백만 원, 예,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제 계좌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는, 어, 주식 투자에 있어서 분석을 굉장히 꼼꼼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에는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투자자 입장으로서 주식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분석을 나름대로 좀 꼼꼼하게 하고 잘하는 편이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 계좌를 오픈하고 시작하는 게 맞지 않느냐 라고 판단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자, 계좌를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은 과감하게 공, 어, 공략을 하면 자기 가치대로 올라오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수익을 확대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제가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때 이 종목을 매수해라, 매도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분석했던 예, 팩트를 근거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종목 설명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보시면 플러스 이 점 일육 퍼센트 상승 마무리를 졌습니다. 비록 음봉이긴 하지만 자, 지금 보시면 목요일날 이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일부 차익 매물들이 나왔지만 결국 이런 매도 물량들을 소화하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패턴을 한번 보시면 최근에 저점이 올라가고 상단이 다소 막혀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패턴들, 즉 상단이 막혀있으면서 저점이 올라가는 상승 삼각형 패턴이 완성이 됐었죠. 자, 그러면서 상승 삼각형 패턴 같은 경우에는 자, 수렴하는 구간에서 상승 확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정확하게 상승 삼각형 패턴을 만든 이후에 어떻습니까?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그쵸, 상승이 나타났고 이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패턴대로 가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길게 보면 사실 이십일선과 그리고 오일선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십일선, 오일선 지지받는 흐름이 나타났을 때 오일선을 타고 상승하는 흐름, 요런 패턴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보시면 오일선 그리고 이십일선 돌파하는 상승 흐름이 나타났고 결국 월요일날 어떻습니까? 골든크로스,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패턴들이 만들어지면서 어떻다? 오일선을 타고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 삼만 삼천구백 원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강력한 재료들이 이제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에이아이 다음은 로봇. 자, 트럼프 정부 로봇 산업 지원 추진. 자, 중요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이어서 로봇산업, 로봇산업을 차세대 전략산업으로 지목, 전폭적인 지원에 나선다라는 거고, 테슬라 주가도 장중 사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타났죠. 기술 패권 경쟁에서 미국과 중국의 새로운 격전지가 어딥니까? 에이아이에서 이제 로봇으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중국에게 뒤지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자, 행정부, 트럼프 행정부가 내년 로봇산업 촉진을 위해 행정명령을 준비 중이다. 여러분들 행정명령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행정명령 어디서 들어보셨습니까? 원전에 대해서도 원전 투자 확대를 위해서 행정명령을 내렸죠. 그 다음 원전 주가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다섯 배에서 여섯 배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행정명령을 준비한다. 본격적으로 미국 정부 주도의 로봇산업 육성책이 펼쳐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게 중요합니다. Don't fight the government. 정부와 싸우지 마라. 자, 그러면 원익홀딩스는 즉 로봇 섹터죠. 이제 로봇 섹터는 트럼프 관련주가 되면서 또 뭐가 됩니까? 큰 범위에, 큰 범위에서 미국 정부 정책 수혜주가 됩니다. 정책주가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부와 싸우지 마라는 유명한 증시 격언이 있어요. 그렇죠? 이 격언이 왜 강력하냐? 정책은 돈의 흐름을 바꾼다. 정책은 시장보다 강하다. 개별 투자자들의 예측, 기술적 분석보다 국가 정책의 힘이 압도적으로 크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트렌드는 정책에 의해 장기적으로 지속된다. 정책은 단기적이 아니다. 육 개월에서 수년 동안, 육 개월에서 수년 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투자 방향성과 지속성 모두에게 영향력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주가는 얼마? 그렇죠. 육 개월 정도는 계속해서 상승이 이어진다. 육 개월 이상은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역사적 실제 사례로 보는 정부와 싸우지 마라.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안 여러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삼 년 친환경의 자, 에너지, 친환경 에너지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을 지급한다라는 이 정책, 이 법안. 친환경차, 배터리, 태양광 기업에게 대규모 보구, 어, 보조금 지급. 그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국내에서도 이십삼 년도에 이차 전지 관련주들 그리고 배터리, 그쵸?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기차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타났어요. 다섯 배, 여섯 배 이렇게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에코프로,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에 포스코, 포스코 퓨처. 자, 테슬라 배터리 업체 리튬 관련주 강력한 상승이 나타났. 미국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강력한 상승이 나타났었죠. 정부의 정책, 저재, 재정정책에 직접 주가를 자극한 사례다. 그러면 지금 뭡니까? 이거죠. 자, 로봇 산업은, 로봇 섹터는 정부, 자, 미국의 자, 재정이 들어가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트럼프 행정명령. 자, 그러면서 일월 구일 날 저가가 만 팔천삼백오십 원. 자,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유월 삼십일 날 칠만 이천이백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백구십삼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주가 얼마입니까? 삼 점 구 배 올랐어요. 그렇죠? 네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행정명령으로 이렇게 올라갔어요. 자, 즉 주가가 대략적으로 육 개월 정도 올라갔죠. 그렇죠? 자, 그리고 한화오션, 트럼프 조선, 어, 조선업 재건. 자, 그래서 작년 십일월 삼일, 일일 날 이만 육천백 원이 저가인데 십일월 달 초에 어떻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당선되고 한국에 전화 걸어서 뭐라고 했어요? 첫, 첫 마디가 뭐예요? 첫 마디가 한국과 조선업 협력하고 싶다. 그런, 그런 얘기를 했죠. 그 다음 마스카 이슈들도 있었고, 그러면서 시월 삼십일 날 십오만 천육백 원까지 사백팔십 퍼센트, 오 점 팔 배 올랐어요. 주가 거의 여섯 배 올랐어요. 네 배, 여섯 배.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정부 정책주는 적어도 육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 수년간 이어진다. 어떻습니까? 주가가 육 개월 동안 꾸준하게 상승을 했고 육 개월 이상 꾸준하게 상승을 했죠. 자, 그러면 지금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 이렇게 중장기적인 상승 흐름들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발 여러분들, 정책은 시장을 만듭니다. 정책을 거스르는 투자는 거의 반드시 실패를 해요. 정책을 읽는 것이 곧 시장을 이기는 가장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정책과 싸우지 마십시오. 정부와 싸우지 마십시오. 시장과 싸우지 마십시오. 원익홀딩스는 어떻습니까? 정책 핵심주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제가 요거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십이월 삼일 날 제가 수요일 날 뭐라고 했습니까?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일 차 저항선이 이만 오천백오십 원이다. 피보나치 수열상 여기가 저항선인데 요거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매수 급소라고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목요일날 여기 구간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었죠. 그렇죠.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매수 급소 안내를 드렸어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 나프로가 이거 돌파하는 양봉을 매수하라고 했는데 라고 했, 어, 판단을 하고, 또는 보신 분들은 생각을 하셨고 분명히 매수 쫓아 들어가셨을 거예요. 그러면서 급등 수익을 얻으셨을 겁니다. 급등, 급소, 뭐 제 매수 급소, 뭐 목표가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영상에서. 그렇죠? 자, 여러분들 요 기사가 나, 요 이슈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차 급반등이 나와요. 여러분들 요 재료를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테슬라의 로봇 생산 일정이 거의 완성 단계에 도달을 한 것. 자, 그래서 최종 검증은 십이월 칠일부터 십삼 일 외워두세요. 십이월 칠일부터 십삼 일입니다. 요 사이입니다. 주가 요때 또 한 단계 레벨업 됩니다. 실시될 예정인데 이는 일반적인 생산 라인 점검이 아니라 대량 생산 인증을 위한 심사. 뭡니까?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의 대량 생산 심사예요. 테슬라 옵티머스 모델의 최종 인증 및 생산 개시가 임박했음을 시사한다. 자, 그래서 테슬라 공급망 업체들이 십이월 중 옵티머스 모델의 대량 생산 오더를 받을 것. 그러면 십이월 중순에 다시 한번 로봇 섹터에 강력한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한 단계 레벨업 된다라는 겁니다. 자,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또 십이월 삼일 날 수요일 여러분들에게, 자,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지금 보시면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런 패턴 나옵니다. 이십일선과 오일선을 돌파하는 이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 어떻게 된다? 이 오일선을 타고 상승하는 흐름, 그러면서 전고점 돌파하면서 얼마라고 했습니까? 삼만 칠천 원까지 바라보세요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패턴대로 그대로 제가 수요일날 영상 찍어서 안내드린 그대로 주가가 흘러가고 있죠. 그 매수 급수가 나왔고 그 다음 이렇게 흘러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 주가는 이렇게 가지 않아요. 흔들리면서 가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들을 자꾸 대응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제가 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원대 주, 어, 섹터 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세력의 매집이 완료된 종목입니다. 세력이 매집, 예, 매집이 끝난 종목인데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최근에 주가 월봉을 보고 계십니다. 월봉을 보시면 주가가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하락을 했다가 바닥을 잡고 이제 메이저 세력, 메이저 세력들, 세력들이 매집, 자, 매집하는 거 보이시죠? 매집이 끝났고, 자, 일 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그 다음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제 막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한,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대략 삼에서 오 년 동안 이렇게 하락폭이 컸던 종목인데, 최근에 메이저, 메이저 세력들이 일 년 동안 매집을 완료를 한 이후에 이제 서서히 주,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목표로, 이미 목표로 설정이 된 종목입니다. 자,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연관된 종목이고요. 미국의 글로벌 테크 업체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에게 직접 입수한 종목이고요. 저평가가 이제 막 부각이 되면서 이제 미국 진출 등의 재료가 나면서 급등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상승 초입에 있는 국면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이미 세력들이 삼백 퍼센트라는 자, 상승에 대한 목표를 정해놨기 때문에 계속 매집을 하면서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제가 직접, 제가 직접 세력에게 입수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 이 종목 반드시 자, 우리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모두 발송을 해드릴게요. 제가 문자로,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발송을 해드릴 건데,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보내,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제가 그냥 듣고 그냥 아, 이 종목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 직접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이 업체를 제가 갔습니다. 그래서 탐방을 갔어요. 탐방을 가서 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들었는데 제 등짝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탐방을 가서 들었는데 실제로 빅테크 미국 회사와 협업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제가 발로 뛰면서 두 눈으로 확인을 했고 두 귀로 들은 내용입니다. 협업을 하고 있고 매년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성장이 예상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향후에 자 재료들이 부각이 되는데 자 미국 빅테크의 수주 물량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 협업 이슈가 이제 곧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잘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실제로 세력이 얘기했던 그대로 그 내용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증권사에서 십 년 동안 근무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를 입수하는데, 그러면 증권사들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자, 그래서 오 대 메이저, 미래, 한투, 삼성, 신한, 엔에이치투자증권이 공동으로 내부적으로 전부 예, 분석이 끝났더라고요. 분석이 완료가 됐고 곧 뭐다 기관들도 대량으로 매수, 예, 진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향후 나오는 사업 동향이라든지, 자, 이런 재료 가치에 따라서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분석이 끝마쳐져 있고, 이런 오 대 메이저 증권사, 오 대 메이저 증권사가 내부적으로만 공유하는 그런 분석 보고서를 제가 긴급하게 입수를 해서 실제로 세력이 얘기한 부분, 그리고 제가 탐방을 가서 눈으로 확인한 부분, 그리고 이런 증권사들, 즉 기관들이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 전부 다 분석이 완료되고 확인을 한 종목입니다. 특히나 외국계에서도 보고서가 나오면서 분석이 끝마쳐졌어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도 매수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 제이피모건이라든지 모건스탠리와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대규모로 자금을 집행할 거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 대장주, 자, 투자 확대의 핵심 종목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이 끝났고 N자, 그렇죠? 바닥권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타나는 초입 국면이다. 우리가 지금 망설임이 좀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급등 중, 급등 전에 우리가 저점을 공략하자. 자, 그래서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재료가 노출돼 버리면 급등이, 급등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재료가 나오면서 급등하기 전에 우리가 서둘러서 물량을 잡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보시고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매매를 못 하시더라도 눈으로 한번 해, 확인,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전부 다 예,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면 제목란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간편하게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고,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한 이후에 히든 종목 모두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걸 전부 다 보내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대응전략 보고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익홀딩스 긴급대응 투자전략 보고서, 이걸 전부 다 보내드릴 건데, 이 보고서를 보시면 향후 나올 재료들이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고요. 세력들의 매집 원가, 외인, 기관, 개인들의 물량, 산술 평균, 제 가격들이 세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들이 어디서 매수를 했느냐, 이들의 평균 단가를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세력들, 즉 기관 외인들의 매매 전략, 자, 시나리오별로 목표가 및 매수 맥점, 매도 맥점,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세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대로만 대응하세요. 여러분들이 이대로만 매수하시고 매도를 하시면 수익률을 계속해서 극대화 쌓아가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증권사에서 십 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의도 증권가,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습니다. 그 정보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에게 작성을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대로만 대응하셨을 때 수익을 계속 쌓아가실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예, 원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둘 중에 하나 문자를 보내주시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이 대응전략 보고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내용을 보시면 향후 나올 재료들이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고요. 이 재료별로 가치 분석이 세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들이 설정이 되어 있고요. 미래에셋, 한국투자증권, 시-, 삼성, 신한, 엔에이치투자증권, 오 대 메이저 증권사, 오 대 메이저 증권사가 공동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적으로만 공유를 하고 있고요. 외부 유출이 절대로 안 되는 그런 보고서다. 제가 단독으로 긴급적으로 입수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반드시 이걸 보시면서 참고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시나리오별로 대응 전략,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 변동성, 즉 어디서 매수 그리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가 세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뭡니까? 세력들의 매매 패턴이죠. 세력들의 매매 패턴이 완벽하게 분석이 되어 있고요. 특히 또 중요한 공매도 세력들. 자, 주가가 올라갔을 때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이 있을 때 우리가 청산을 해야 되고요. 자, 공매도 세력들이 여기서 청산이 나오는 시점에서 우리가 매수 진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매매 패턴과 공매도 세력들의 매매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주가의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잡을 수 있다. 그 내용들이 세세히 이 타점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대로만 대응하세요. 이대로만 대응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이제 세력에게 속지 않고 공매도에게 속지 않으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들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자, 원익, 원익이라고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무료입니다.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전략 보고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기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밑에 보시면 제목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실 수가 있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모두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오일 금요일 옵티코라는 종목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십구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자, 시초가 천팔백칠십오 원에 시작을 해서 고가 이천이백구십 원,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옆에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보이시죠? 십이월 오일 무료 추천주로 옵티코 시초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 아홉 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고 시초가에 공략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이십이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기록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시초가 안내를 드린 이유는 제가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페이스X의 위성통신 서비스 스타링크가 국내 서비스를 개시하면서 통신장비 전체적인 업종 전반의 수혜, 지상위성 통합망 구축 필요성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며 이에 고속 광모듈 기술을 가진 동사가 강력한 성장 동력을 확보할 것이라는 정보를 여의도 증권가에서 가장 빨리 보내줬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강력 매수 추천이라고 해서 종목을 꼭 집어서 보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과감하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고 하루 만에 이십이 퍼센트 넘는 상승률, 기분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텔레그램방에서 정보를 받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발송 예시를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 구월 일일 무료 추천주 엔에프씨 시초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아홉 시 장전, 아홉 시 장전에 무료 추천주 종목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는데 그래야 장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종목을 인지하고 시초가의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 종목 엔에프씨 구월 일일 날 문자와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는데 시가 오천구백구십 원, 고가 칠천오백구십 원, 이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하루 만에 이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안내를 드렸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죠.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증권사에서 십 년 동안 근무를 했고 자문사에서 일 년 동안 근무를 하는 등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매매 성공 확률이 높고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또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와 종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만 드리는데 그만큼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옵티코 이 종목 분봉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초가 천팔백칠십오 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초가의 매수 공략을 하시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이천칠십 원에서 이천백 원 내외 일 차 십에서 십이 퍼센트 사이 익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이천이백오십 원에서 이천이백육십 원 사이 이십에서 이십 점 오 퍼센트 내외 익절을 하면 하루 만에 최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장전에 보내드리는 종목을 받으시고 시초가에 매수 공략을 하신 다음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기분 좋게 수익 챙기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장전 추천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문자로 추천 종목을 받기를 원하신다 하시면 상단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상승, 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장전 추천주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또 텔레그램방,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텔레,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 제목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오고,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매일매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여의도 증권가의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장전 아홉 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매일 저와 같이 하시면서 기분 좋게 수익 쌓아가시면서 투자하시죠. 아시겠죠?